안녕하세요, 흙마법사입니다. 입 만드는 영상 기본편입니다. 기본편은 역시 모델링이 아니라 그냥 입을 만드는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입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입의 양입니다. 입 전체의 양을 먼저 잘 만들어 줘야지 내가 원하는 모델의 입술을 똑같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입술의 라인만 보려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면 모델링이 제대로 되지가 않아요. 그럼 초반에 입의 양을 어떻게 번지냐? 모델링이라면 측면부터 보고 작업을 합니다. 턱을 기준으로 그냥 입 전체, 입 자체의 볼륨감을 먼저 이렇게 봐요. 그런 식으로. 이 프로필이 의미하는 게 가장 높은 구간이라는 거죠. 이 높은 구간을 기준으로 양은 옆으로 둥글게 꺾입니다. 입술이 굉장히 좁은 사람이다 하면 입술의 양이 어떨까요? 좁게 돌아가겠죠. 자, 이게 1번이고 이게 2번입니다. 1번과 2번 중에 회전이 더 빠른 건 2번입니다. 웽 하고 가면은 얘는 웽 하고 가는 이런 속도가 빠르다, 회전이 빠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입술이 좁다는 것 자체가 이 회전이 이렇게 있다는 거죠. 좁게. 입술이 넓은 애들은, 넓은 사람은 이렇게 넓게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드는 대상이 입의 폭이 굉장히 좁네 하면은 그냥 작게 만드는 게 아니라 회전이 빠를 수가 있다라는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만들고자 하는 사람의 입술의 폭은 이제 코의 폭을 벗어나지 않을 정도로 좁은 이런 사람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죠. 그럼 이걸 만들려면 회전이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여기서 어디가 입술이 갈라지고 어디까지가 윗입술이고 어디까지가 아랫입술인지 스케치를 하고, 이게 익숙해지면 스케치 없이 바로 헤라가 들어가긴 합니다. 입술의 깊이감도 중요해요. 입술의 깊이감을 봤을 때는 측면에서 코를 기준으로 봅니다. 코 끝점이 엄청 기준으로 많이 쓰이죠. 코 만들기 봤을 때는 턱을 기준으로 코 끝점을 잡았는데 이제는 코 끝점을 기준으로 입술 끝점을 봅니다. 그러면 입술 끝점이 보통은 코 끝점에서 수직선으로 오거나 그거보다 조금 더 깊어요. 수직으로 오는 걸 전제로 할게요. 내가 정면에서 입술의 폭을 딱 수직선으로 그었을 때 그 선이 여기잖아요. 얘를 측면에서 봤을 때는 코 끝점보다 한참 앞으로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게 되면 입술의 회전이 굉장히 약해진다는 얘기입니다. 스케치를 정면에서 폭을 잡되 입술의 깊이감은 측면에서 잡아줘야 된다. 여기까지는 뒤로 와야 돼. 그럼 이 구간 안에 입술이 들어오면은 입이 굉장히 좁은 사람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인중의 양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요 손을. 그러면 입술은 어디겠어요? 요 면이에요, 요 면. 이 면이 입술이 되는 거예요. 윗입술은 아랫면을 봅니다. 정면이 아니라 아랫면으로 이렇게 온다는 거죠. 아랫입술은 윗면을 바라보겠죠. 면이 정면이 아니라 윗면으로 온다. 입술의 라인은 인중의 양을 따라가겠죠. 이렇게 회전을 합니다. 다시 한번 구분을 시켜줘요. 근데 우리가 처음에 입술의 끝 지점을 아무리 깊이 넣으려고 해도 우리가 만들다 보면 이 깊이감을 이 끝까지 도달시키기가 생각보다 어려워요. 구력이 어느 정도 길다면 얘를 넣어 들어가면서 깊이를 뺄 수가 있겠지만 구력이 짧거나 이게 익숙하지가 않으면 이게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어떤 방법을 쓰냐? 아랫입술에서 어느 정도 구간만 남겨요. 지금은 대략 어느 정도 구간이라고 얘기했지만 사람의 아랫입술을 보면 항상 꺾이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 정도 구간을 남기고 양을 아예 털어버리세요. 뒤로 많이 빼도 됩니다. 이렇게 공간이 생겼잖아요. 이 공간에다가 입술을 붙여서 만드는 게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깎아서 넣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래서 애초에 공간을 시원하게 만들어 놓고 붙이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술을 만든다 했을 때 열이면 열 다 실수하는 게 입술의 깊이감을 안으로 넣지를 못해요. 입술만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에요. 이게 좁아 보이니까 앞으로 양을 붙이는 거예요. 입을 계속 계속 앞으로만. 입을 붙이니까 턱이 부족해 보이네? 그럼 턱 붙이고, 아이고 턱을 붙이니까 눈뼈 붙이고 코 붙이고, 어떻게 되겠어요? 전체적으로 얼굴이 앞으로 쏠리게 됩니다. 이거 입시 해본 친구들은 누구도 반박하지 못할 거예요. 한 번씩은 다 해본 실수일 거예요. 그거는 뭐다? 우리가 깊이감을 제대로 설정하지 못해서 그렇다. 입술을 다시 떼고 조금 더 넓게 만들어 볼게요. 입술의 양을 둥그렇게 측면에서 입의 돌출 정도를 봐야겠죠. 그리고 윗입술과 입술이 나오는 구간도 스케치해주고 입술의 끝점 스케치해주고, 끝점은 생각보다 깊게 미리 터놔도 된다. 회전값에 따라서 윗입술의 라인이 결정이 되겠죠. 그래서 윗입술의 라인을 만들어주려면 자연스럽게 인중의 양을 고쳐가면서 만들어야 되고, 입술 만들 때 보기 싫은 형태가 이렇게 요 입술 라인에 빠져가지고 여기를 막 잡아 당깁니다. 이렇게 입술의 붉은 영역은 두께감이 살짝 있긴 하지만 튀어나온 게 아니라 꺾여 있다고 생각해야 돼요. 꺾여 있단 말이에요. 그죠? 꺾여 있는 게 그대로 회전을 만들어주면 이게 윗입술이에요. 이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자꾸 요 음영이 지기 시작하는 라인에 꽂혀가지고 양을 막 찝어서 빼버려요. 그러면 안 돼요. 아랫입술은 윗면 바라보면 돼요. 윗면. 정면이 아니라 윗면으로 중심선 기준으로 어느 정도의 구간만 남기고 여기 양 빼버리라 했잖아요. 뺀 다음에 깊이감을 찍어 들어가세요. 이런 식으로 미리 공간을 빼놓고 만들면 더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나 간단하게 입술이 만들어져요. 어렵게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이 어렵습니다. 대칭을 맞추려면 일단 아랫입술보다도 윗입술을 먼저 신경 써야 돼요. 요 회전값부터 맞춰야 된다는 거죠. 면 자체가 밑면을 바라보게 이 라인이 그대로 꺾임이 될 수 있게 위에 인중의 영역을 회전시킵니다. 꺾이잖아요. 양쪽의 대칭을 맞추면서 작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요 양의 회전을 맞추려면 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밑에서 확인해야 됩니다. 밑에서 돌아가는 속도에 대한 대칭부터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어려워요. 그리고 입술의 끝점도 뭐 어디인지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 입술은 이렇게 딱 나눠버려요. 나눠버리고 밑에 아랫입술이 오겠죠? 아랫입술은 윗면을 바라보게끔, 그리고 중심선. 입술의 끝점은 코끝점만큼은 들어오게 해야 되니까 오른쪽은 양을 덜어내고 왼쪽은 양을 제가 깎으면서 두 가지 방법으로 할게요. 이렇게 깎아서 안으로 깊이 넣어준 뒤에 부족한 부분은 살짝살짝 채우면서 볼륨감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어느 정도 구간에서는 입술이 꺾이는 부분이 존재를 합니다. 이 구간에서 입술이 다 꺾인다. 그리고 아랫입술을 받쳐주는 근육도 있습니다. 아랫입술을 받쳐주는 근육은 이런 식으로 아랫입술을 감싸면서 돌아가요. 이것도 굉장히 어려운 개념인데 입술 끝점에서 뒤로 빠지는 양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턱의 가장 높은 곳, 턱의 가장 높은 프로필에서도 뒤로 빠져야 됩니다. 이 뒤로 빠진 애들끼리 턱선에서 만납니다. 자, 이걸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 입술의 끝점에서 뒤로 빠지는 밑면을 보고 있죠. 밑면의 성향의 공간이 나와야 되고 턱에서는 윗면의 성향으로 뒤로 빠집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턱선에서 윗면의 성향으로 만납니다. 결과적으로 디귿자 공간이 나오고 그 디귿자 공간 안에 아랫입술을 받쳐주는 근육이 회전해서 들어갑니다. 이거예요. 과하게 한 건데 어쨌든 얘네들이 다 살아있어야 되고 살아있는 와중에서 면이 부드럽게 정돈되는 거예요. 이거를 왜 해줘야 되냐? 이 공간이 없으면 입술의 입체감이 약해 보입니다. 아랫입술이 뒤로 충분히 빠져가지고 공간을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는 요거를 잘 못 만들어내요. 빈 공간을 못 봐서. 이쪽은 아예 여기 다 까버린 다음에 하기로 했죠. 깔 때도 좀 더 생각해서 여기도 뒤로 훅 빼줄 수 있는 거예요. 완전히 뒤로 빼버리고, 그리고 턱도 뒤로 빠지고 얘하고 얘하고 연결되고 이 공간 안으로 아랫입술이 이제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아랫입술 붙여서 작업을 해주시고 그 아랫입술을 받쳐주는 근육을 이 사이 공간에다가 넣어주면은 훨씬 더 입체가 시원하게 뒤로 빠지는 거죠. 그리고 입술을 알려줄 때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분들도 있어요. 윗입술은 3개의 덩어리고 아랫입술은 2개의 덩어리다. 윗입술에서는 가운데 구슬 하나를 볼 수가 있고 양옆에 하나씩 더 볼 수가 있어요. 아랫입술은 양옆에 하나씩의 구슬을 놓을 수가 있다. 윗입술에는 구슬 3개, 아랫입술은 구슬 2개. 그리고 입술 만들 때 또 중요한 게 뭐냐, 입술의 순열이 중요합니다. 입술의 가운데 선을 순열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입술 가운데 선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입술 가운데 선의 라인이 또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입술의 가운데 구슬이 끝나는 지점에서부터 밑으로 떨어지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그냥 일자로 가는 사람도 있어요. 이거는 또 사람마다 다르다는 겁니다. 입술에서 순열의 모양꼴을 단순하게 봐야 돼요. 어느 정도 잘 만드는 사람들도 어떤 실수를 많이 하냐? 모델은 그냥 일자로 뚝뚝뚝 떨어지는 입술인데 우리가 이 관념 때문에 잘못 만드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꼭 대상을 바라보고 단순하게 봐야 돼요. 그리고 윗입술, 특히 반측에서 봤을 때 이 치조골 라인이 있거든요. 치조골이란 건 잇몸 뼈대를 말하는 거겠지만 송곳니 라인이라고 할게요. 그냥 송곳니 라인. 앞니를 기준으로 세 번째 이빨이 송곳니인데 그 구간이 피부가 덮였을 때 이 정도 위치에 존재를 해요. 그럼 걔를 축으로 돌아가는 회전이 생기거든요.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될 건 윗입술 위에 있는 요 인중양의 회전에 따라서 입술의 라인이 결정이 된다고 하잖아요. 그럼 통상적으로 딱 이 구간에서 윗입술이 한번 꺾입니다.
여기서 윗입술이 한번 꺾인다. 이 꺾이는 이유는 치조골 라인에서 꺾이기 때문에 이 회전이 그대로 와서 꺾인다는 얘기죠. 그리고 비슷한 맥락으로 아랫입술을 감싸고 있는 요 회전 있잖아요. 요 회전. 요 회전에서도 사실은 축을 만들어 놓을 수는 있습니다. 이 축을 기준으로 양들이 다 꺾여 돌아가는 거예요. 아랫입술은 요 정도 구간에서 한번 회전을 크게 하는 거고, 그래서 밑에서 봤을 때 아랫입술은 여기서 이 정도 구간에서 양이 급격하게 뒤로 빠지는 형상을 보이고, 윗입술 같은 경우엔 45도에서 잘 보여요. 45도에서 뭔가 꺾이는 양이 존재를 해요. 여기서 딱. 그리고 입술을 정리할 때 어려운 부분은 코랑 마찬가지입니다. 끝부분이에요. 끝부분. 입술의 끝점, 그리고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맞닿는 부분이 정리가 굉장히 어려워요. 면 4개의 개념을 아셔야 되는데 면 4개에 관한 영상은 10강입니다. 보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가 코를 얘기했을 때 얼굴 바닥에 안착이 돼야 된다 했잖아요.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이렇게 안착이 돼야 된다. 그 얘기는 밑면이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짧게 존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윗입술과 아랫입술도 똑같아요. 윗입술이 얘면 아랫입술이 이거예요. 이렇게 탁 맞닿아야 되는데 이 사이의 틈은 아주 조그맣게 보여야 된다는 건데, 얘도 어떤 실수를 많이 하냐? 이렇게 들어버리는 실수를 많이 해요. 이 실수를 한다는 것 자체가 헤라의 각도가 잘못된 거거든요. 밑면을 너무 많이 들게 되면은 이렇게 들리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구간을 확대를 한 거예요. 윗입술을 기준으로 봤을 때 밑면이 굉장히 좁게 있고, 아랫입술을 기준으로 봤을 땐 윗면이 굉장히 좁게 있어요. 이렇게 돼야 돼요. 우리가 묘사를 하면서 어떤 실수를 하냐, 이 정도 구간, 두 개의 면이 꺾이는 구간을 하나의 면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버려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아랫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넓게 해버려요. 이렇게 닫혀야 될 입술이 벌어진다는 게 이제 무슨 뜻인 줄 알겠죠? 그런 느낌이 들지 않게 하려면 입술을 정리할 때 윗면, 정면 하나, 정면 두 개, 그 다음에 밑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짧은 구간 안에서도 헤라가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움직이죠. 이때 중요한 건 여기가 완전히 짧은 밑면을 줘야 되기 때문에 헤라가 수직으로 들어간다. 마찬가지 아랫입술도 여기서부터 아랫면, 정면 두 개, 그 다음에 밑면 수직으로 들어가죠. 아랫입술을 정리해도 헤라가 하늘을 바라보면서 수직으로 들어가고, 윗입술을 정리해도 헤라가 땅을 바라보면서 수직으로 들어가요. 결국엔 이 입술 선은 아주 얇은 면들이 탁 붙어있는 구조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애초에 헤라가 수직으로 들어가서 빼주거나 바깥에서부터 안으로 들어올 때 수직으로 들어가야 된다. 입술선 정리할 때 어쨌든 수직으로 들어가니까 이런 동작을 굉장히 많이 써요. 촬영 후반부에 노이즈 문제로 후녹음을 진행하겠습니다. 그 다음 또 어려워하는 구간이 입술의 끝처리 구간입니다. 어떤 선생님은 입술 끝에 강낭콩 모양으로 작은 양을 붙여서 정리하라고도 하는데 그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제가 하는 방법은 입술 끝에 공간을 만들어서 작업하는 방식입니다. 찰흙에 먼지가 들어갔을 때 도려내는 방법과 비슷하게 입술 끝점을 축으로 하여 돌려 까서 공간을 만듭니다. 입술 끝 묘사를 할 공간을 먼저 만들어주고 구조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윗입술 위엔 덮어주는 양이 있습니다. 이 덮어주는 양을 강낭콩 모양으로 붙여주라고 하는 겁니다. 코를 봤을 때도 코 위로 덮어주는 양이 있었던 것처럼 입술도 마찬가지로 덮어주는 양이 존재합니다. 입술 위의 양을 덮어주면서 아까 배웠던 밑면으로 빠지는 양도 생각해서 정리해줍니다. 입술선은 반복적으로 수직으로 넣어 면을 굴려주며 정리합니다. 입술의 가운데 덩어리는 덩어리 구간만 제외하고 주변부를 눌러줘서 표현해줄 수 있습니다. 인중은 윗입술의 M자 라인보다 1에서 2mm 정도 위에 고리헤라를 이용해서 파주고 정리해줍니다. 인중의 모양도 사람마다 다르니 대상에 맞게 정리합니다. 이 정도까지 형태가 나오면 입술의 라인을 더 뚜렷하게 묘사해줄 수 있습니다. 입술 라인 주변의 양을 빼주면 상대적으로 입술 라인이 뚜렷해지는데 굉장히 예리하게 정리해야 하기 때문에 손톱 밑부분 영역을 이용합니다. 이때 고리헤라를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 때문에 조소를 하면 손톱을 필히 깎아야 합니다. 입술 라인 주변부를 상대적으로 오목하게 넣어 부각시킨 후 뒤로 나와 전체적인 밸런스를 확인합니다. 이때 너무 눈에 튀는 표현이 되면 묘사를 눌러서 죽여주고 또 너무 죽으면 다시 살려주고를 반복해서 자연스러운 정도를 찾습니다. 아랫입술에 받쳐주는 양감이 약해져서 채우는 장면입니다. 이 부분의 양감을 부드럽게 채워줘야 하고 이런 행위로 인해 처음에 잡아놓았던 디귿자 공간이 약화되면 안됩니다. 공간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부드럽게 정리해줘야 합니다. 아랫입술의 테두리 부분은 헤라로 눌러서 부드럽게 넘겨 정리해줍니다. 헤라로 누른 부분도 굴려줍니다. 가까이서 보고 적당한 도구를 이용해서 꼼꼼히 정리해줍니다. 반대쪽은 대칭 작업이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생략하였습니다. 입술을 만드는 원리를 알려드렸고 심화 강의에서는 모델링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